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수고하신 분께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오늘 되게 더웠죠? 예, 오늘 되게 더웠고 저녁에 오니까 의외로 또 여기가 좀 많이 시-, 시원합니다. 예, 오늘 낮에 부산역에 또 가보니까 그 대학볕에 많은 분들이 오셔서 수고하시고 또, 어, 많은, 어, 부산 시민을 깨우기 위해서 또 천만 서명운동을 하기 위해서 애쓰시는 여러분들 또 볼 때에 참으로 미안하고 감사하고 또 그들의 수고가 하늘이 이르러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예, 또 오늘 또 그렇게 또 애쓰시고 수고하셔서, 어, 낮에 그렇게 또, 어, 하시고 또 저녁에 또 이렇게 오신 분들도 또, 또 계십니다. 여러분, 예, 우리, 어, 우리가 하나님께 또 우리 자신을, 어, 위해서 또 우리 나라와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애쓰시는 모습에, 아, 하나님께서 기필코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예, 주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보에, 에, 우리 표와, 에, 밑에 있는 내용이 좀 바뀌었습니다. 예, 칠월 십칠일이 이 제헌절인데 그날이 주일입니다. 아, 그 이전에 우리가 먼저, 어, 이 표를 또 바뀌, 바꾸어서 한 번 더 우리가 이 법에 대한 어떤 내용들을 우리가 한번 보고자 한번 이렇게 또 바꾸어봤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위에 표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주인은 국민이고 교회의 주인은 교인이다. 예, 이게 법입니다. 법. 예, 이게 우리가 그냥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교회 헌법과 우리, 어, 대한민국의 헌법에 이렇게 명시되어 있는 법입니다. 예, 또 그 밑에, 어, 우리 한번 또, 어, 성경 말씀 대신에 같이 있는 글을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헌법 제일 조 일 항. 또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주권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헌법 제일 조 이 항. 예, 그 밑에 교회의 주권과 모든 권리는 교인에게 있다. 합동총회 헌법 제삼 조. 예, 이렇게 분명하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예, 특별히, 어, 대한민국의, 예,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라는 것들은 언론을 통해서 우리 많이 들었고 해야 했는데 그 밑에 있는 교회의 주권과 모든 권리는 교인에게 있다. 예, 아마 거의 듣지 않았을 겁니다. 교회에서 또 목사님들이 또 장로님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생소한 부분도 있는데 이게, 어, 헌법에 나와 있는, 예, 국민의 주권과 교회의, 교회의 헌법이라고 할 수 있는 합동총회 헌법에 나와 있는, 어, 교회의 주권과 같은 이야기입니다. 잘 이해하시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놓치지 않도록 우리가 잘 이 습득해서, 어, 이 여기에 우리가 이 분별 있게 대처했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백이십육 차 홀리파워 구국기도. 예. 예, 오늘은, 에, 오 분 스피치, 예, 특별히 늦깎이 공부를 통해 건진 소명이라는 말씀으로 우리 초량교회 권사님이시고 강성진 박사님께서 오늘 오셨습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에 여러분들 큰 은혜 있으시길 바랍니다. 예, 나오시겠습니다. 나오실 때 우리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